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까. 여러분, 저는 이 말씀에서요, 조금 항상 의아스러웠어요. 하나님이 부르셨고, 야, 나는 너의 조상의 하나님이다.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들의 소리를 들었다. 그리고 내가 너를 보내서 이들을 데리고 오겠다, 나오겠다, 약속의 땅을 주겠다 하는데 모세가요, 그 말씀 앞에서 뭐라 하냐면, 아니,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어찌 보면 이 사명을 받는 모세가 저 못해요. 바로 이런 말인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요, 그 말하고 있는 모세에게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여러분, 이 본문을 읽으면서 여러분은 어떠셨어요? 모세가 두려워서 못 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증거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증거를 보여줘야 돼요? 우상희 집사님이 저한테 와가지고, 목사님, 제가 우리 예수사랑 찬양을 데리고 뭔가를 어, 목사님 허락해서 하긴 하는데 이거 정말 해야 됩니까? 그러면 해야 되는 것을 정당하게 그 당위성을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제가요, 갑자기 우 집사님, 그 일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게 증거예요. 만약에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우 집사님은 아멘 하고 가실 거예요? 목사님, 아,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좀 뭔가 좀 확실한 것 달라고 하는데, 아니, 그거 이루어진다고 그것이 증거라니요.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 이 문장 십이 절만 보면 어떤 거예요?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훗날 내가 분명하게 이끌고 나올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너를 통해서 이끌고 나온다. 그리고 그 나온 백성이 이곳에서 나를 섬길 것이다. 이것이 증거이다. 지금 하나님이 이렇게 하겠다고 말씀하시고 그렇게 될 거니까 그것이 증거이다 말하는 거예요. 사람의 이성으로는 조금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증거라고 했으면 다른 것을 어떻게 보면 보여줄 수 있어야 되죠. 뭔가 확실한 것을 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는 조금 의아스러워요. 여러분, 아브라함을 부르는 과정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요, 아브라함에게 말하죠. 너는 본토 친척 너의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보여준 땅도 아니에요. 아브라함을 데리고 딱 가가지고 봐라, 여기서 여기까지 내가 땅 줄 거다. 하나님이 놀라운 능력으로 하란에 있는 아브라함을 데리고 가서 가나안 땅을 보여주면서, 그리고는 다시 쑥 데리고 와서는 하란에 놓고, 봤지? 내가 이렇게 능력이 있다. 너 이렇게 할 테니까 너는 네 아버지, 네 본토 친척 그 집을 떠나서 내가 너한테 보여준 땅으로 가라. 여러분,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면 증거가 확실하잖아요. 보여줬으니까요. 그런데 말만 했거든요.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과정도 여러분 사실은 조금 의아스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의 언약의 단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면 분명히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말씀해 주시면, 내 마음에 무엇인가를 주시면 그것을 순종하는 나인가 아닌가가 중요하지 하나님은 분명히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통해서도요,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주시면 순종하는 우리가 문제이지 하나님은 그것을 분명히 이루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 자체가 증거인 단계, 이것은요 순수한 언약의 단계입니다. 이것은 다른 조건이 붙는 것이 아니에요. 마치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아멘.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뭔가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셨기에 저는 이루어질 줄로 믿고 나는 순종하여서 주님 원하신 길을 갑니다. 내 능력이 부족하지만, 내 형편, 내 처지가 아니지만, 그러나 그것은 나의 관점이고 하나님은 이미 준비하시고 하나님은 이미 이루실 것이기에 나는 그것을 믿고 나아갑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어떠한 사명들, 마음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요청하는 것도 있고요. 그렇지요. 그럴 때에 여러분, 내 능력이 안 된다고요. 모세처럼요. 내가 누구이게가 아니라 그냥 그 주신 말씀을 믿고 내게는 아직 부족하고 연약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기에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 능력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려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재정을 드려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열정을 드려야 됩니까? 하나님, 내가 이거 드릴 만한 형편 처지 아니지만 하나님 내 마음에 말씀 주시기에, 마음 주시기에 그것을 이룰 능력까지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어떻게 해요? 순종하는 여러분이요. 주께서 여러분을 놀라운 일들로요. 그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 이삭에게 주셨던 복, 야곱에게 주셨던 복, 그 복을 오늘 여러분에게도 주실 줄 믿습니다.